어떻게 한 건지 설명해 주세요.
여기는요, 다운, 사우나입니다.
네.
큰 사우나요.
음. 아, 큰 사우나예요.
거실은요, 이렇게 커요.
음.
밖에가 있냐. 그리고 여기는 밖에 나가는 길이에요.
음. 문이 어디라고요?
여기에요.
음.
그리고요, 여기 엄마가 들어가는 곳, 여긴 내가 들어가는 곳이에요.
음. 음. 그 이쪽은요? 여기는요?
음, 또는, 어, 할머니, 아줌마들이 들어가는 곳.
아, 아줌마들이 들어가는데요. 음.
여기는요, 친한 엄마가 들어.
음. 여기 밖에는 이거는 뭐라, 뭐예요?
여기 아줌마는. 어, 근데요, 이거, 사람들이 만질 때나, 만질 것도 되나요?
음.
밖에 나가요. 수영장 들어오세요 때 하는 거예요.
음. 이게요?
네.
음.
그리고 이건 딸기예요.
음? 뭐라고요?
그리고 이건
뭐라고요?
딸기.
샤워기?
어.
네.
여기도 몸에 씻기도 있고 세수도 할 수도 있고 머리 감을 수도 있고 담도도 할 수도 있어요.
아, 어, 잠도 잘 수 있어요?
아니요?
아, 잠수할 수 있다고요?
네.
아, 잠수하고.
담, 여긴 담당 곳이 아니고 수영장이에요.
음, 수영장이죠.
그리고 여기서 수영도 할 수도 있어요.
아, 수영도 할 수 있어요. 맞아요.
엄마, 엄마 아빠는 눈이 제일 이렇게 크니까 그래서요 이렇게 오프 오프 할 수 있잖아.
음, 음, 음,
나는 수영 여기 들어가고 문이 열어서 이렇게 들어가는 거예요, 퐁당.
음, 음. 희서 사우나탕은 여기예요?
어.
여기는 엄마 사우나탕, 여기 희서 사우나탕, 여기는 아주머니 사우나탕, 이건 샤워실.